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 일 오늘은 바이두와 블랙베리가 신세대 자율주행 기술 개발 그리고 상용화를 위해 파트너십을 확장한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바로 일월 이십오 일자 소식, BlackBerry expands partnership with Baidu to power next generation autonomous driving technology. 블랙베리가 바이두와의 파트너십을 이렇게 확장을 하며 그것은 바로 Next Generation Autonomous Driving Technology, 신세대의 자율주행 기술을 위한 파트너십을 확장한다라는 어, 기사가 발표가 되었죠. 블랙베리를 스마트폰 초창기 시대의 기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휴대폰 회사가 웬 자율주행이지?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 블랙베리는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자 빨리 방향을 바꿔 원래 강점이었던 보안 관련 소프트웨어를 개발에 몰두하고 현재는 그 관련된 수많은 특허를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여담으로 오바마 어, 대통령 때의 이 백악관 정부에서는 인사들이 업무용 폰으로는 다 블랙베리를 썼고 그 이미지로 인해서 블랙베리는 보안이라는 이런 인식이 아직 남아 있기도 하는데요. 블랙베리와 바이두의 파트너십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되었다고 하고 이 바이두의 아폴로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자율주행 기술 플랫폼이 블랙베리의 보안 시스템을 사용하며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발표로 파트너십의 새로운 챕터를 열면서 바이두의 high definition 지도 이 기술이 블랙베리의 큐엔엑스 뉴트리노라는 어, 보안 시스템을 포함하며 이제 중국에서 광저우 Automobile 그룹 지에이씨에서 출시를 하게 될 지에이씨 New Energy Ion 모델이라는 차량에서 이 바이두의 이 신규 새, 신세대 자율주행 기술이 포함된다고 하고 그 어, 그때를 위해서 이제 대량 생산에 이 기술이 들어가고 그 대량 생산에 들어가는 기술에는 당연히 블랙베리의 보안 시스템도 포함이 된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Uh, expansion of strategic partnership with Baidu, whose high definition maps will run on the Q N X Neutrino real-time operating system. 바이두의 high definition 지도 기술이 바로 블랙베리의 큐엔엑스 Neutrino Real-Time Operating System을 포함을 하며 이 블랙베리의 보안 시스템을 포함을 하며 바이두의 이, 이 어, high definition 지도 기획, 어, 기술이 어, 진행이 될 거라고 하고, 그리고 and will be mass produced in the forthcoming G A C New Energy Ion models from the E V arm of the G A C Group. 그리고 광저우 Automobile Group, 바로 지에이씨 그룹의 이 전기차량 부서에서 조만간 출시를 할 지에이씨 New Energy Ion 모델들에게 바로 이 바이두와 파, 블랙베리의 파트너십으로 만들어지고 개발된 이 자율주행 관련된 지도 어, 기술을 바로 이 차량에 포함을 시키기 위해 이 기술들이 어, mass produce, 대량 생산에 돌입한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 일 오늘은 바이두와 블랙베리의 어떻게 보면 신기한 어, 조합인데 어, 이 두 회사의 어, 파트너십으로 인한 어, 중국의 자율주행 기술이 바로 지에이씨에서 지에이씨가 어, 조만간 내놓을 전기 차량의 자율주행을 담당할 기술로 포함이 되기 위해 대량 생산에 돌입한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